제일 재밌던 장면이 있었다. 재밌던 장면은 제가 시를 읊어주는 장면이 있어요. 그거 시 내용 들으면 깜짝 놀랍니다. 그거. 나 하면서 너무 재밌고 웃겨가지고 이거는 대본 보자마자 아, 이게 하이라이트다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
그대가 말한 제자리는 무엇입니까? 이 대사가 가장 제가 할 때 감정적으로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.
호선이가 이제 기환이한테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책을 선물해 줬을 때 어린아이들이 처음 글을 배울 때 쓰는 책을 선물로 줘요. 그 부분이 되게 쿵 하고 와닿았던 것 같아요. 모든 것의 시작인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. 기초가 되고 시작이 되는 게 어떻게 보면 호선과 기환도 새로운 시작으로 좀 새로운 도전을 하는 거잖아요. 그 부분이 되게 어설프고 뭔가 불안하지만 그 시작이 중요하다라는 그 의미로서도 되게 와닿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
일단 저는 사극물이라는 것 자체는 그 한국의 전통이랄까? 한국의 미라고 해야 될까? 그래서 저는 그림적인 것도 그렇고 그때 시대를 넘어간 것도 그렇고 더 재미를 주지 않을까?
많은 사건들이 발생을 해요. 그 사건들을 호선이랑 기환이가 어떻게 헤쳐나가는지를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너무 재밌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저희 또 많은 명품 배우 선생님들이 많이 나왔거든요. 그 선생님들을 보는 재미로 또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사실 류선비의 혼례식이잖아요. 지금이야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. 왜냐면 일면식도 없이 결혼을 한다는 게. 그런 부분을 조금 여러분들도 좀 유쾌한 마음, 그리고 옛날 시대에 그런 이런 에피소드, 해프닝이 있을 수 있다라는 마음을 열어두시고 보시면 더 재밌는 요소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사람 대 사람이 만나서 감정이 생긴다는 건 함께 해온 날들에 대한 그런 것들 있잖아요. 막 그런 것들. 그런 부분을 잘 봐주시면 더 재밌는 드라마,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